안녕하세요. 사월 십팔일 구 차 주간브리핑입니다. 참으로 좋은 봄날입니다. 햇빛과 바람과 빗물은 누구에게나 같이 주어집니다. 민주주의도 그렇습니다. 그렇듯 권력은 누구에게나 공평해야 합니다. 법 또한 모든 이에게 공평해야 합니다. 그러나 검찰은 그 권력을 집단화하고 법 집행을 독점화하려고 합니다. 내일은 예순두 번째 맞는 사일구 혁명 기념일입니다. 사일구 혁명은 장기 집권에 대한 항거는 물론이고 권력의 독점화 저지에 몸바쳐 항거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검찰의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놓는 혁명 아닌 혁명을 이뤄내야 하니 국회의원들을 강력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십이일 경기지역 협치 자치활동가 오백육십칠 인이 염태영 경기도지사 예비후보를 지지 선언했습니다. 염태영 전 수원시장은 민선 오, 육, 칠 기 동안 협치와 자치의 성과를 일구어내 수원시가 시작하면 전국 지자체가 동참하여 수원의 사례가 대한민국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십이 년 전 염태영 전 수원시장이 민선 오 기에 첫 취임을 하면서 마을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마을 만들기는 수원 마을 르네상스로 구체화하였습니다. 마을 만들기란 마을을 보기 좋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노인과 어린이 그리고 장애인들이 안심하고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는 마을을 만드는 것입니다. 함께 살아가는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죠. 협치와 자치의 근간입니다. 이십 일은 장애인의 날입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오 점 일 퍼센트 정도인 이백육십삼만 사천여 명이 장애인으로 등록되어 있고 그중 삼십칠 점 사 퍼센트인 구십팔만 오천여 명이 중증 장애인입니다. 이동권 문제 해결은 물론 약자와 어린이를 위한 능동적인 대책과 보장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지역 사정을 잘 알고 협치와 자치분권을 충분히 경험한 지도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는 새로운 시험대이며 도전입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